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암적응 전시에서 기획, 홍보 및 제작을 맡은 장서영입니다.
조소과 김도훈입니다.
미술경영학과 오지영이라고 합니다.
총괄을 맡은 조선해양과학과 안도혁입니다. 저희 아마추어천문회 팀은 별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서 활동하는 대형 중앙 동아리입니다.
동아리의 특성상 미대분들과 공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새롭게 도전해볼 수 있는 작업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았어요.
저희 암적응 전시는 동아리원분들의 별을 사랑하는 마음, 그리고 이제 별을 보면서 이제 변화하는 심적 양상을 담아보고자 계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암적응 전시는 관람객분들이 손전등 하나를 들고 어두운 파워플랜트 공간에 입성을 하게 됩니다. 탐험을 하면서 다양한 오브제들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각각의 오브제들은 어떠한 외계 행성 또는 별, 그리고 작가가 표현하고자 하는 별에 대한 내적 마음, 이런 것들을 담게 됩니다. 관람객분들은 손전등으로 그 오브제들을 다양한 방법으로 비춰보면서 작가의 의도를 탐험하고 이제 별에 대한 탐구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기가 원하는 방식으로 관람을 해볼 수 있도록 저희는 추천드리고요. 자기가 꽂히는 하나의 오브제들을 열심히 이리저리 이제 막 손전, 손전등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보게 되면은 심지어 저희도 예상하지 못한 그런 의도가 나오기도 하고요. 그 과정에서 만약에 너무나도 신기한 현상이 발견되면 꼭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디피가 끝나고 완성된 작품들을 보고 다 너무 아름다워서 놀랐는데요. 그 중에 하나만 꼽자면은 서영이가 만든 스타캐쳐 작품이었습니다. 사진에서만 보던 무지갯빛 오로라가 이 전시장 안에 펼쳐진 것 같았어요.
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점은 이제 암막으로 이 거대한 파워플랜트 공간을 암전을 시키는 작업이었는데요. 어, 저희가 암막 시트를 좀 구매를 적게 하였기 때문에 급하게 구청에서 폐현수막을 가지고 와서 어, 그것들을 다 하나하나 일일이 저희가 칠하는 과정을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팀원들의 많은 노력과 시간이 들어갔던 것 같습니다. 어, 이번 전시를 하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점은 쉽게 얻어진 어떠한 결과보다는 위기나 고난을 통해서 모두가 이제 협력하여서 어, 그걸 극복해 나가는 과정이 되게 소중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네, 저는 조금 고리타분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이번 전시에서 청춘이라는 걸 가장 인상 깊게 느낀 것 같아요. 함께 별을 보고 여행을 떠나던 친구들과 미술 작품 이야기를 하고 전시를 구성해 나가는 그 과정 자체가 저한텐 되게 행복하고 즐거웠던 기억이 되었어요.
네, 저는 총괄로 이번 전시를 참여했지만 사실 미술과는 전혀 관련이 없던 그냥 공대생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어, 미대 분들하고 같이 일을 하게 되면서 예술이라는 것에 처음으로 접하게 되었고요. 그 과정에서 예술이라는 것을 표현하는 게 상당히 어려운 일이구나 라는 것을 이번에 배우게 되었습니다.